아, 입을, 아니, 눈을 왜 감는 거야?
인간적으로 같이 먹자, 자꾸.
아니, 궁금해서 맛이.
왜 궁금해.
뛰어! 야, 아니, 끝났어. 이게 끝났어. 아, 그래.
그치?
어.
맛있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막 이래.
제발요.
잠시 후 12시 방향 맞지?
그 사람은 가자, 가자, 가자. <laughs> 달려갔다. 어, 좀 창피하게 달려왔네. 그 글로시한 걸 쓰면은 먹잖아?
그렇구나.
그럼 애초에 까매져.
까매? 그럼 darkening 현상이야, 그게.
아, darkening이 미쳤어. 그래서 내가 그렇게 해야 돼요.
아,
그렇게 안 하면 안 돼. 세상에 12시 넘고 다들 오늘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요? 아, 나 진짜 그거 너무 짜증나. <laughs> 어.
확실히 다르구나.
<laughs>
할 말이 아니 막 구구절절.
할 말이 없어.
아, 내 쿠션을 두고 와가지고 쿠션밖에 없어서 이거 쿠션을 했더니 제가 먹는 피부라서요.
제가 오늘 그러니까 그거 어떻게 얘기해. 그래서 그냥 <laughs> 이렇게 했지. 쏘리. 치워줄래?
그런 거 역겨워.
여기로 먹었어?
역겨워해서. 아, 입을, 아니, 눈을 왜 감는 거야?
그러니까 처음에 못 찍어서. 나라라라따. 이렇게 침대가 있고요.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따. 아이고, 놀기.
외계인이다.
꾀긴이야.
근데 새로 진 느낌은 아니긴 해. 그래서 새로
뭔 말인지 알아. 알지? 아이고, 뭐야. <laughs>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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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깜짝 놀랐다.
일부러 쳐다보고 있었어.
야, 너무 놀랬다. <laughs> 제발. 됐다요. 진실아, 느끼해, 제발. 갑니다. 야.
무슨 머리를 자른 거야? 근데 수술 친 건지.
아, 내가 여기 뒤에가 뻗쳐. 이 승친 데가. 여기를 항상 주기적으로 이렇게 잘라줘. 불만 있어? 사람이 물어보면은 대답을 들어야지. 지금 비가 굉장히 많이 옵니다. 여기는 이거를 쳤고요.
언니 비 안 온다. 빨리 가자. 해가 맑아졌어, 진심.
뭐야? 어떻게 된 거야?
근데 비구름이 지나친 것 같아. <laughs> 죄송한데 저희 그 숯불 해주실 때 얼음 좀 가져가실 수 있으세요? 말도 못하는 상상만으로 하는.
내가 그때 양고기 한때 빠졌을 때여가지고 양고기.
양고기 맛있긴 해.
근데 나는 집에서 혼자 사 먹으면 그게 싫어. 만약에 사면은 그 흡수제 뭔지 알아? 그거를 주잖아. 근데 그게 처리가 쓰레기봉투 버리잖아.
또 쓰레기 봉투 버려. 응.
그럼 그게 고기 썩은 냄새가 나중에 올라와서 그 썩은 냄새가 엄청나. 쓰레기 썩은 냄새. 쓰레기장에서 나는 냄새가.
아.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
나는 근데 이렇게 밀봉, 일회용 봉투에다가 꽉 밀봉해가지고 버려.
거야? 나도 몇 번 진짜 많이 해봤거든?
응.
근데 이번에 뛰어넘어.
그거 다 뛰어넘어?
그래서 내가 어떻게까지 해본 줄 알아? 이번에 연어를 샀는데 그걸 생각 못하고 그냥 샀는데 거기도 있는 거야. 차라리 흡수제를 안 줬으면 좋겠어.
응. 그러면 이제 음식 다 터져서 오는 거지.
아니, 냉동으로 사야지. 방금 없었잖아. 나는 보통 냉장 이런 거 좋아하니까.
아, 그렇구나.
닭가슴살 같은 것도 생 닭가슴살 사면 흡수제 다 와가지고 진짜 많이 저기 했는데.
아. 아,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쓰레기 그냥 꽉 묶어서 버렸는데.
그래서 이번에는 어떻게 했는 줄 알아?
응. 몰라.
그 연어를 샀는데 또 흡수제가 들어있는 거 보고 아이씨 또야 이러면서 아예 끓인 물에 물 끓이는데 그거까지 넣어버렸어.
응. 응. 응.
그래서 아예 그냥 다 삶으면은 다 없어지잖아.
응.
그렇게 될 줄 알고 했는데 그래도 처음엔 안 났어.
그래도 남아있어?
그래서 막 키친타월에 이렇게 둘둘 해가지고 물기 다 한 다음에 같이 버렸다?
응.
어제 그저께부터 스물스물 올라오기 시작하더니 오늘 대박인 거야.
그럼 유튜브 한번 쳐볼까?
근데 안 나와.
궁금하다.
내가 진짜 엄청 쳐봤어.
그래?
그래서 내가 그 쓰레기봉투 큰 거 쓰는데 20리터 쓰는데 반도 안 썼는데 그냥 버렸어.
응.
오늘 버리고 왔어. 난 그 냄새나는 게 더 싫어서.
음. 음.
그냥 일단 먹을게 먼저.
야, 진짜 인간적으로 같이 먹자, 자꾸.
아니, 궁금해서 맛이. 음.
개인적으로 레몬이 없는데요?
아, 미안해. 와, 어떻게 바로 알았어? 난 뭔가 이렇게 민수하다 생각했어.
왜? 레몬이 있으면 언니 싹 완전 달라지거든.
스밀고 있는 중. 나 지금 먹어.
먹어야 될 것 같아. 어.
좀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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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흔들어.
흔들어.
근데 흔들려.
어, 죄송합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다 그냥 다 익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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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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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뭐지? 아까워나.
와, 뭐야?
모든 것이. 아까.
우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까 말한 모든 것이 그리워.
그리워. 아까. 몰라. 아니야, 아니야, 먹어, 먹어.
함율맨 먹으라니까? 준비해준 거잖아.
아까 괜찮은데? 부담스럽게.
맛있어서. 아까 원한 모든 것이 다 말하면
몰라. Your man.
Your man.
네.
5명 다 자켓을 벗네.
응.
와.
막 시계 잡고 그 당시 남자들 허세.
아, 그치, 그치.
I'm your man.
그 당시에 허세지.
I'm your man. <laughs> 작게 펄럭이고 그 당시 허세는 다 갖다 썼어.
어. 시즈닝을 따로 안 해도 맛있다.
음.
응. 내가 한번 뜯어 먹어볼게.
응, 응. 들어가면 짱이지.
음, 음.
맛있어, 양말이 역시.
어, 산적이 된 기분이야.
음. 저쪽이 불이 세네. 우리는 그런가 봐. 먹어도 될 것 같아.
예? 괜찮아.
야, 울어?
아, 어때? 괜찮아. 확실히 바람이 많이 통한다. 어, 시원해.
와, 되게 시원하다, 마파람이. 진짜.
음.
마페, 마파람.
음. 마페는 이거고, 마파람이, 어, 어.
얘 모르네. 미안하지만 마페가 이거고 마파람이 그 할아버지 약간 옹졸한 그 김성겸 이름이 김성겸이야.
아, 마페가 이거다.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마페가 좀 더 젊은 사람.
그래서 마페가 할아버지보다 오히려 많이 나왔어.
이렇게 하고. 어, 맞아, 맞아, 맞아.
애들한테 무슨 일 있다고?
응.
기다려.
근데 마파람 할아버지가 왕 아니야?
순간이동.
약간 조상.
응.
어, 맞아, 맞아.
그 중에 제일 그 나이가 많고 하니까.
맞아, 맞아.
그래서 마페가 중간 역할 되게 계속했어.
왜냐면 되게, 왜냐면,
수리가 무슨 일 있다고, 마수리가 무슨 일 있다고? 기다려봐. 가가지고 막 애들 혼내주고 막 그랬다니까. 마파람이.
아, 술이래.
맛있다. 식사 마트를 다녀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영기 엄마가 텃밭에서, 영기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 호박을, 여기도 고구마 호박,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영기 엄마가 최민용이랑도 졸라 싸웠잖아 맨날.
쨍그랑. 그러면 이제 국밥 먹다. 이 아줌마가 왜 이래?
와. 그리고 약간 이거 주인공이 여자친구가 있어. 사랑하는 여자친구가 있는데 예고편을 보니까 그 여자친구를 아 그래?
맞아, 맞아. 임신을 했더만. 그냥, 응.
그 여자 네가 내 말 안 듣는 네 여자친구는 바로 죽어 막 이러면서 아 그러네.
응. 근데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 임신을 해버려서.
그러니까 혼주님신 그냥 해버리니까.
그러니까 피임을 왜 안 하셨대?
그러면 싸지르지 마. 조금 있어.
그러니까 어필한 거래. 두 번째 왜 이래. 더.
성수면서 더 이거 안 보내셨는데.
눈을 감기.
섹시 푸드. <laughs> 네, 그거로 저희가 아 갔다는 거야. 아니 또 진짜 한마디만 더 할게. 하면서 그냥 들어. 다른 거 하면서. 근데 못 들라나? 갑자기 나 그거 할라.
야, 말을 진짜 많이 한다, 오늘.
그거 아 오늘 말하려고 만난 거잖아.
어, 그렇긴 한데, 내가 어느 정도까지 말하나 보자 시켜봤는데.
아니 그냥 있는 거 다 털러왔어 그냥.
아, 진짜 오늘, 와.
이게 산미였지?
응. 약간
아,
원래 엄청 천천히 이렇게 드립 이렇게 부으면서 하는 거야.
그 드립용 주전자가 있잖아.
드리퍼가 있어야 돼.
그거까지 가져왔어야지.
이게 없어서 이거 완전 그지 같아.
아, 어떻게 뭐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 응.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제가 배우여서요.
야, 너무 물이 없는데, 나? 아, 제가 성악을 전공하고 이래서.
죄송합니다. 아, 원래 이거 저기 라면이 다 흡수해가지고 물 없어. 나도.
알겠습니다.
아, 씨, 지가 정성하야.
어머, 너무 맛있어. 와, 맛있겠다. 너무 좋아.
응.
난 진한 커피 좋아해. 맛있다. 너무 간만이다, 초. 아, 부담스럽게 쳐다봐.
뭐라고? 화장 알려주고, 야, 너도 이제 대학 가니까 이러면서
야, 누가 첫날에 진짜 힐을 신겨.
너도 이제 대학 가니까 이제 내가 하란 대로 해. 나름 선배와 나름 이제 2학년인가 그랬어. 야, 신입생 때는 그래도 처음에는 첫날이 진짜 중요하거든.
응.
이지랄.
응.
지가 뭘 알아? 첫날 진짜 중요하거든.
야, 그래서 언니 말만 믿고,
이쁘게 입고 가야 돼. 힐 신고 가야 돼. 언니, 근데 나만 힐이야. 다른 애들 다 운동화. 이래.
언니 말만 믿고 진짜 힐 신고 진짜 너무 꾹꾹꾸로 간 거야. 그 당시에. 내가 생각하는 꾹꾹꾸로 간 거야. 막 어른 가방 메고. 뭔지 알아? 그런 거 나 안 메가.
만 원짜리 오른 가방 쥐시장에서 사.
<laughs>
<laughs> 가죽 가방 같은 거?
어, 그때 지마켓 진짜 이용했던 거야.
지마켓 우리가 엄청 애용했지.
응. 나 어른 가방 메고 어른 힐 딱 신고 입학식 가방 진짜 근데 계단이 너무 많은 거야 학교에. 난 그렇게 많은지 몰랐지.
언덕.
아 너무 아파 일단. 지금 처음 왔는데 그때부터 발이 너무 아파.
그리고 일단 힐을 그때 거의 처음 신었기 때문에 발이 그 적응이 아예 안 된 상태로 갔는데,
처음 신었지 거의. 죽어 막 죽어 이거 내고 막 어떻게 어떻게 가고 하는데 막 여기 신입생들 모여봐 잠깐 이제 여자애들도 얼마 없어 공대라.
근데 혼자 또 키도 우뚝 서 있었을 거 아니야. 힐 신는 거 아니야.
어?
그것도 조금 짜증날 것 같아.
아, 나 진짜 짜증나. 그 왜 힐이 그냥 힐이 아니라 9cm 힐이었어. 그러니까 나 <laughs> 지금 170. 혼자 여자애들 다 운동 신고 와가지고 막 귀엽게 막 이러고 있는데 나 혼자 우뚝 서가지고 진짜 너무 언니 너무 그 위에 서 있는 내가 너무 민망한 거야.
아, 웨지 웨지. 아,
아, 정말 숨고 싶다. 너무 힘들어.
근데 혹시 그 나를 기억하는 다른 친구는 없어? 너 힐 신고 왔잖아 막 이런 식으로.
아, 다행히도 없어. 나는 그 얘기를 진짜 애들한테 물어보면 기억할 수도 있겠지만 나는 그 얘기를 더 이상 언급하지 않아.
아, 나 진짜 너무 다행이다. 아, 굳이 듣고 싶지도 않아?
<laughs> 너무 너무 민망해서 그 얘기를 다시는 언급 안 해.
나는 여자들이 거의 대부분 말하는데 다 힐 신고 엄청 꾹꾹꾸로 오고 그래서 나도 첫날 조금 그냥 그렇게 갔다가 내가 좀 아 나도 좀 더 할 걸이라는 생각에 더 그 아쉬움을 너한테 <laughs> 풀었는데 너가 <laughs> 존나 쪽팔렸다고?
봐봐. 아, 그런가 봐. 야, 진짜 개쪽팔렸어, 진짜.
그래서 내가 어? 아 진짜? 야, 왜 그래서 나 때문에 안 그랬는데 이런 거야?
아, 그게 공대 때문인 것 같아. 지금 생각하면 공대 애들이 다 그렇게 입고 다니고, 지금 그런 식으로 관심 받는 거 싫고, 은은한 관심이 좀 좋잖아.
그치? 약간 짜증나 진짜. 그런 관종은 또 싫어. 아 관심은 싫어.
뭔지 알지?
어떤
은은한 관심, 야, 쟤 웃기대.
아 제발.
야, 쟤랑 같이 술 마시면 개웃겨. 약간 이런 관심 좀 좋아.
Just wanna know what's on your mind. There's not enough reasons. It's not like I need them. I just wanna know what's on your mind. What's on your mind? It's like 3